고수를 찾아 도착한 대전광역시.
대전하면 빵이 제일 유명한데 피자이라고 유명한 곳이 있어요.
사탕이 진짜 전혀 안 가는 김피탕 같은 느낌이 저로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요.
대전 오시면 꼭 한번 먹어보셨으면 좋겠어요.
대전 시민들의 마음은 물론 SNS까지 뜨겁게 달군 특별한 피자를 찾아왔는데요.
여기 피자 4인분이요.
하나 주세요. 피자 2인분이요.
아니, 분명 피자를 주문했는데 커다란 냄비가 등장합니다.
에? 뭔가 끓여서 먹는 건가요? 보글보글보글?
냄비 속에서 모습을 드러내는 주인공.
우와.
오.
짭짤한 페퍼로니에 고소한 치즈까지.
전골 같기도 하고요.
비주얼은 영락없는 피자인데요.
그러니까요. 아니, 국물이 보이는데.
보글보글 끓여 먹는 피자의 정체는 바로
왜요, 왜요?
이거 보고서 찜닭인지 몰랐어요. 덮여 있어가지고.
에?
아니, 찜닭이에요, 이게?
네, 저 찜닭이죠.
드디어 밝혀진 정체!
어머.
그럼 찜닭이랑 피자랑 퓨전된 음식이랄까?
쫄깃한 닭고기에 양념 쏙쏙 배어든 찜닭 위로 페퍼로니와 올리브 등 피자 토핑 푸짐하게 올려주고 마지막으로 세 가지 치즈를 아낌없이 뿌려주면
오. 어머, 이런 반전이.
피자 찜닭 등장이요!
이야, 맛있겠는데요?
지금까지 알고 있던 찜닭 맛은 잊어라!
맛있겠다.
오.
젊은 세대 입맛은 물론 어르신 입맛까지 저격 성공했는데요.
너무 맛있어.
편안하게 드시네요. 아이고,
오.
흥이 오릅니다.
춤이 절로 나오는 피자 찜닭을 탄생시킨 오늘의 고수.
둘째 놈이 되게 뚱뚱했어요. 2X 라지를 입었거든요. 건강하게 먹이면 좋겠다. 우리 애가 좋아하면 손님들도, 그 20대 손님들도 좋아하겠지.
내 아이를 챙기듯 요리하다 보니 매출은 자연스레 따라왔다는
우와.
고수의 부엌 지금 시작합니다. 만개한 벚꽃처럼 가게 안을 가득 채운 손님들. 뜨거운 냄비 안에서 이루어진 동서양 대통합의 창. 쫄깃한 닭고기 위로 치즈를 아낌없이 올린 피자 찜닭 때문인데요.
오. 늘어나는 만큼 내 마음도 늘어나고.
조심 조심.
야, 늘어나는 거 봐라, 늘어나는 거 봐라.
우와.
야.
고정관념을 깬 찜닭과 피자의 특별한 만남에 손님들의 손과 입이 바빠집니다. 아는 맛이라 무서운 찜닭에 고소한 치즈의 풍미가 더해지니
나눠 먹어야 되지 않겠니? 아, 그게 한 입에 다 들어가냐?
뒷맛이 고소하고 끝까지 그 맛이 살아나는 느낌이에요.
피자 찜닭을 더욱 특별하게 만드는 존재, 바로 고르곤졸라 피자인데요.
와우.
페페로니를 올리고 닭을 이렇게 올리는 거죠.
찜닭 피자.
쌈으로도 즐기는 피자 찜닭의 끝없는 매력.
야, 한국인은 쌈이죠.
햄버거 맛도 느끼면서 피자 맛, 닭고기 맛 다 세 개가 어우러져서 더 맛있어요.
저는 한정식 셰프이기도 하고요.
몇 년이나 하셨는지 여쭤봐도 돼요?
지금 셰프 경력은 한 20년 정도 되고요. 고기를 먹었었을 때 그 질감이나 식감이나 거기서 그 느껴지는 풍미라든지 어느 정도 알 수가 있죠.
20년 경력 셰프가 말하는 피자 찜닭의 매력은?
어떻게 보실까요?
잡내도 나지 않고 육즙도 되게 부드럽고 풍부하고 특별한 과정을 통해서 잡내를 제거할 거예요. 이 비법이 충분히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아무리 찜닭 위 토핑이 화려해도 결국 찜닭은 닭이 맛있어야 식객들의 마음을 잡을 수 있는 법.
쫄깃하고 너무 맛있어. 잡내 하나도 없고 너무 부드러운 맛이고 향기로워요.
잡내 없는 닭고기 맛의 비밀은 무엇일지 고수의 부엌을 지켜보았습니다. 먼저 닭을 숙성시킬 재료를 준비하는데요.
파라든지 양파라든지 마늘이나 그다음에 연육 작용하는 파인애플도 들어가고 그래요.
단백질 분해 요소가 풍부한 파인애플과 잡내 잡는 채소를 갈아 매일 배달받는 신선한 닭고기에 버무려주는데요.
네.
바로 그때 부엌 구석에서 초록색 가루를 가져오더니
평범한데. 어? 초록색 가루요?
1차 양념한 닭에 한 번 더 바르는 고수.
어허.
대체 뭘 바르는 건지 손님들에게 먼저 공개했습니다.
쑥 아니에요?
아, 무슨 전복.
전복
그럼 너무 비싸지는데요?
미역의 특유의 향이 있잖아요. 비린내는 비린내로 잡는데 이게
녹차가루 아닌가 싶었는데.
정답은요.
우와. 이게 어떻게
방금 입 모양이.
설마.
닭에다가
제가 요리 관련해서 맞춘 적이 없는데.
잘 맞춘 것 같은데요?
놀라게 한 비법 재료는 바로
녹차요.
아, 맞았습니다.
잡냄새를 없애주는 냄새를 가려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하. 아, 이제 주방에 들어가도 되겠어요.
녹차에는 탈취 효과가 뛰어난 카테킨 성분이 풍부해 천연 탈취제라고도 불리는데요. 소주에 녹차 가루를 개어 버무린 뒤 약 12시간 숙성한 후 깨끗이 씻어내면 잡내 하나 없는 닭고기 준비 완료.
그렇군요.
그런데 고수가 숙성시킨 생닭은 정말 냄새가 안 날까요?
냄새만 맡아도 너무 좋은데요? 이게 같이 맡아보니까는 점점 이제 얘는 닭 냄새가 더 짙어지는 것 같고, 얘는 이제 점점 없어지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잡내는 제로! 부드러운 식감으로 새로 태어난 닭고기는 입에 착 감기는 간장 양념에 매콤한 건 고추와 함께 펄펄 끓여주는데요. 고기 사이사이 간이 잘 배어들면 손님상에 나갈 채비를 마칩니다.
맵짠의 정석.
마지막으로 페퍼로니와 올리브 세 가지 치즈 아낌없이 올려주면 피자 찜닭 완성입니다.
어우, 맛있는 거 다 들어갔네요.
안 먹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먹은 사람은 없다는 마성의 맛.
하나도 안 나요. 하나도 안 나요. 너무 담백하고.
잡내를 없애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근데 그 잡내가 지금 전혀 안 나고 있어요.
잡내 없는 닭고기 맛으로 식객들 입맛 사로잡은 고수의 촬영 당일 하루 매출은 약 300만 원.
하루 매출이에요?
매출이 80, 60, 뭐 50 이렇게. 못 모르고 너무 쉽게 생각했다. 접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가벼운 마음으로 시작했던 요식업. 하지만 현실은 녹록치 않았는데요.
한날은 제가 운전하고 가는데 도저히 숨이 안 쉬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길가에 이제 멈춰서서 허리띠도 풀고 <laughs> 아이는 걱정스러운 눈길로 바라보고 그런 적도 있었고.
오랫동안 식당을 운영하며 정성껏 요리한 어머니의 발자취를 따랐던 고수. 하지만 손님들의 입과 마음을 사로잡는 일은 쉽지 않았다는데요. 그때 고수를 일으킨 특별한 메뉴가 있었으니
푸짐하다.
통문어부터 전복, 새우까지 보기만 해도 기운나는 해물찜이 그 주인공인가요?
오, 제가 먹어야겠어요.
너무 예뻐요. 색깔 보세요.
눈으로도 느껴지는 문어의 쫄깃함.
못 먹네. 이야, 이걸 그냥
한 입에 쏙. 이야.
탱글탱글하고 부드럽고 표현을 갖다 다 붙여도 모질라.
기운이 느껴져요.
여기서 끝이 아니다.
아니,
푸짐한 해물 아래 숨어있던 진짜 주인공 찜닭까지. 맛은 물론 건강까지 챙긴 보양 찜닭입니다.
아, 뜨거. 이거 살 좀 봐. 어우, 너무 맛있겠다. 어머머. 이거 좀 봐. 뻑뻑살도 없고 이거 너무 맛있다.
요 닭고기랑 문어를 이렇게 삼합처럼 올려놓고 왕.
<gasps>
찜닭 삼합. 육해공이 그냥 합쳐졌어요.
와, 보양 삼합인데요.
무슨 맛이에요?
닭고기와 새우, 문어, 전복까지 개성 강한 주연급 식재료들을 하나로 만드는 연결고리는 바로 고수가 처음부터 끝까지 만드는 특별한 찜닭 양념이라는데요.
오호.
진짜 맛있어.
단짠단짠한 이 맛이 그냥 건강함이 그냥 내 입안으로 다 들어온 것 같아요.
이게 쫙 감기는 되게 부드럽게 감기면서 단맛도 자연스러워요.
입에 착 감기는 맛의 핵심, 고수표 찜닭 양념의 비밀을 찾아 다시 한번 부엌을 지켜보았습니다. 간장 양념의 재료 비율과 끓이는 시간을 지키기 위해 여러 개의 통으로 나눠 끓인다는 고수. 간장 양념을 끓일 때 빠져선 안 될 특별한 재료가 있다는데요.
1단계예요. 안동찜닭의 가장 기본이 간장이거든요. 특제 숙성 간장 소스 만들 때 쓰는 게 이제 1단계가 주 그거예요.
일당귀의 뿌리는 특유의 향과 쓴맛이 강하기 때문에 음식에 사용하기 위해선 찜기에 쪄내는 과정이 필수랍니다.
대전에 있는 한약방에 다 돌아다니기도 하고 서울에 있는 그 약전골목 있잖아요. 거기를 진짜 다 돌아다녔어요.
찐 일당귀는 햇빛이 들지 않고 습기가 적은 곳에서 말려준 뒤 다시 한번 찜기로 찌는데요.
음?
이렇게 여러 번 찌는 이유가 있답니다.
또 쪄요?
인삼을 홍삼으로 했을 때 쓴맛이 없어지는 걸 생각해낸 거죠. 향은 낮추고 그다음에 쓴맛은 없애는 작업을 하는 거예요.
이야.
3번 이상 쪘다 말렸다를 반복한 일당귀는 고추씨, 계피, 천궁, 감초와 함께 간장에 넣고 푹 우려내는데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번엔 노랗게 잘 익은 늙은 호박을 잘라 압력솥에 1시간 이상 푹 삶아줍니다.
어우, 맛있겠어요.
부드럽게 삶아진 늙은 호박을 면포로 정성껏 짜내는 고수.
음.
늙은 호박으로 죽을 끓이면 이렇게 자연스러운 단맛이 나서 물리지 않는 단맛이라고 그래야 되나?
맞아요.
그런 맛이 느껴지잖아요. 그거랑 같다고 보면 돼요.
은은하게 단맛 올라오죠.
손님들의 입에 감돌던 감칠맛의 비밀은 바로 늙은 호박머리였습니다.
며칠을 공들여 끓인 비법 간장 양념에 잡내 잡은 신선한 닭고기 넣어 푹 끓여준 뒤 냄비가 비좁아 보일 만큼 해산물 푸짐하게 올려주면
보양식 나왔습니다.
우와.
화려해요.
푸짐하다. 진짜 푸짐한데?
떡도 있다.
일교차 큰 요즘 없던 기운도 솟게 만드는 보양 찜닭. 한 입 가득 먹어주면
설탕 그런 걸 넣어가지고 그런 단맛이 아니라 그 자연스러운 단맛.
달달한 그 단맛, 진짜 이렇게 그거는 감칠맛이라고 하죠. 얘는 그 감칠맛이 있다는 거죠.
비법이 통했네요. 뭐죠?
연주를 하고 계십니다.
너무 맛있어서 제 입안에 오케스트라가 있는 것 같아요.
기존의 틀을 벗어나기 위한 끝없는 도전이 가득한 고수의 부엌이었습니다.